에스더 4장 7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영혼과 육신과 가정과 하시는 일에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유명한 에스더의 말, 죽으면 죽으리라가 나오는 본문이 있는 구절입니다. 정말 유명하죠. 죽으면 죽으리라. 사실 죽기로 작정한 사람에게 두려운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죽음보다요. 이런 사람들은 두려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라와 비슷한 말, 또 유명한 말이 있죠. 누가 한 말입니까? 이순신 장군. <laughs> 예, 이순신 장군. 예, 살고자 하면은 필생즉사요 필사즉생이라. 예, 살고자 하면 반드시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반드시 살리라. 예, 그렇습니다. 목숨을 내어놓고 싸우는 사람은 두려운 게 없습니다. 목숨이 가장 소중하니까 이 땅에서. 그래서 정말 큰 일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뒤에 이야기는요, 오히려 전화위복의 계기가 됩니다. 하만, 이스라엘을 멸하려던 하만은 그의 족속과 함께 다 망해버리고 그들의 모든 재산은 차지해도 되지만 유다인들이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바로 그 명령이 있기 전에 새로운 명령이 내립니다. 바로 그 유다인을 멸하는 모든 족속을 멸하라라는 그러한 명령이 내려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는 그 과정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우리도 세상 살아가면서요, <clears throat> 궁지에 몰릴 때거나 회복돼야 될 때, 아니면 정말 이 상황이 변화되어야 될 때, 그때가 있습니다. 다 있잖아요. 그런 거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워낙 편안하게 살아가면 있을 수 있겠지만, 한번 우리 제일 나이 젊은 우리 청년한테 물어볼게요. 그런 적 있었어요? 아주 다급한 때, 도저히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고 누구도 도와줄 수 없을 때, 있었어요. 아이고, 이야기 들어보니까 나이가 한 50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살다 보면요, 나이가 어리면은 어린 대로 그러한 상황이 있고, 나이가 많으면은 많은 대로 또 그러한 상황이 있습니다. 사실 초등학생도 자살하는 거 보세요. 왜 자살합니까? 죽을 만큼 괴로우니까 자살하죠. 중고등학생이나 대학생이나 아니면은 일반인이 보기에 너무나 유치한 이유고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데 그 학생한테는 죽을 문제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각각 삶의 단계에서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어떻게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경우에 이를 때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 모르드개가 그 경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가장 왕과 가까운 왕의 비인 자기의 조카 에스더에게 부탁을 합니다. 어떻게든지 왕의 마음을 바꿔보라. 그렇게 어떻게 합니까? 지금 내가 왕한테 부름받지 못한 지가 벌써 30일이다. 그런데 누구든지 왕이 있는 안뜰에 왕의 부름을 받지 않고 나가면은 왕이 지팡이를 내밀어서 그 지팡이에 손을 대면은 살고, 만약에 그렇게 허락되지 않으면은 바로 죽여버립니다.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로 에스더가 혹시 왕이 내가 부르지 않고 나가면은 죽을 수도 있는데 죽기로 각오하고 내가 나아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수산궁에, 그러니까 지금 수도입니다. 수도에 있는 지금 이 왕이 있는 곳이죠. 모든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을 모아서 말하라, 기도하라고. 나를 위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정말 그 왕의 마음, 아수에로 왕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고 변화시켜서 내가 나가더라도 나를 용납할 수 있도록 그렇게 3일 동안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에스더 자신도 그렇게 하겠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요, 그 이후로 이야기는 읽어보면 됩니다. 이 이야기인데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혹시 안 읽어보신 분 있으면 꼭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보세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 역사적 사실이거든요. 부림절이라는 그러한 유대인의 명절이 생겼고 오늘날도 그 명절은 지킨다고 들었어요. <clears throat> 자, 어떻게 이렇게 전화위복의 계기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
바로 기도했죠. 기도했는데 기도하기 전에 마음이 어땠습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기도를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요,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아도 내가 이런저런 방법, 이런저런 수단, 이런저런 사람을 만나면은 해결할 수 있는 문제 같으면요, 기도를 하되 간절히 하지 않습니다. 왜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데요.
뭐 내가 좀 돈이 좀 들어 그렇지, 내가 좀 귀찮아서 그렇지, 충분히 내 손으로 할 수 있는 일, 그런 일은 어떻게 됩니까? 차선책이 있거든요. plan B가 있습니다. Plan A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안 들어주시면은 plan B로 나가면 됩니다. 바로 이런 거예요. 대부분 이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굉장히 풍요 가운데 살고 그러다 보니까 갈급한 문제가 없습니다. 아마 이런 문제는 힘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나 아니면 가족을 전도하려고 하는데 예수 믿는 것은 돈 준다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많은 시간과 노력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정말 전도를 하려면은 간절한 마음, 그 영혼을 사모하고 그 영혼을 위하여 내 목숨까지 내놓겠다라는 이런 결심을 딱 썼을 때는 하나님이 그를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변화시켜 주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그로 하여금 깨닫게 해줄 겁니다. 마치 바울이 지병이 있었죠. 지병이 있어서 어떻게 했습니까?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너에게 준 은혜가 족하다. 네가 자고하지 않기 위해서, 자고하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교만하지 못하도록 내가 가시를 하나 줬다. 왜요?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입니다. 누가 떼어주면요, 그냥 올라갑니다. 그냥 올라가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가시를 줬어. 항상 나의 연약하고 부족하고 한계를 바라보도록 함으로써 전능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자리를 항상 내 안에 내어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주인 되면 왜 됩니까? 내가 높아지면 그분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결국 기도의 응답, 어떤 상황을 변화시키는 그 비결은, 성경적인 방법은 어디에 있느냐? 첫째, 철저하고 낮아진 자신의 모습. 아, 나는 무능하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데부터 시작합니다. 지금은 그런 목사 안 나오는데요. 한창 기독교가 부흥할 때 지금 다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굉장히 연세가 많으신 80 이렇게 되는 목사님들 중에 대부분 어떤 경험이 있냐면요, 이 폐병이 걸려서 죽을 지경에 이른 목사님들이 많으세요. 우리나라 1950년대, 60년대 이때 폐병이 그때 굉장히 창궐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병에 악화되면은 마침내 죽고 맙니다. 시름시름 앓다가 죽죠.
봄봄선 김유정 있잖아요. 김유정. 김유정 작가가 젊어서 죽어요. 아마 29인가 그때 죽어요. 30인가. 하여튼 고충 죽습니다. 근데 그분이 쓴 수필이 있어요. 수필. 수필이 아니고 실제로 편지글입니다. 자기 서울에 있는 친구한테, 강원도에 있으면 서울에 있는 친구한테 편지를 씁니다. 뭐냐면은 지금 돈이 없어서 내가 지금 폐병에 걸렸는데 돈이 없어서 내가 죽게 생겼다. 내가 닭이라도 좀 먹고 독사라도 좀 사 먹으려 하면은 고아 먹는 거죠. 옛날에 그걸 닭 먹고 개 먹고 또 뭐 먹습니까? 예, 그 독사 먹고 그랬어요. 먹으려면은 돈이 필요한데 내 지금 돈이 없는데 돈을 좀 벌어야겠다. 네가 좀 적당한 인기 있을 그 미국 소설 있으면 좀 보내라. 내가 그걸 번역해가지고 내가 그리고 번역해서 보내줄 테니까 네가 적당한 출판사 알아봐가지고 돈 좀 만들어 가두가. 그런 이야기 나옵니다. 아, 정말 가슴 아팠어요. 그걸 보면서. 뭐냐면은 그때라는 거예요. 그때 많은 우리 그 뛰어난 작가들이 다 요절을 해요. 왜요? 폐병. 그런데 그 당시에 우리 유명한 목사님들도 다 폐병 때문에요. 죽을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 작가들은 그냥 죽었지만 목사님들 중에 살아난 목사님들, 그분들이 어마어마한 큰 교회를 만들고 부흥의 주역이 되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끝까지 가봤거든요. 끝까지. 인간의 연약하고 부족한 한계를 봤어요. 그리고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봤어요. 그리고 어느 선에서 그 하나님과 깊이 만날 수 있는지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영육간의 신령한 것들을 받아 누리는 방법을 알게 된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놀랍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큰 사역을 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또 사람이 잘 되면 어떻게 합니까? 자기 아파서 죽을 뻔한 자기를 살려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주어진 복에 취해가지고 복에 빠져버리는 거, 하나님보다 자기 주어진 복을 더 사랑하는 거, 그 세속주의죠. 그렇게 빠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런 과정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이야기는 똑같은 구조입니다. 뭡니까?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할 수 없습니다. 이제 도저히 왕의 명령이 났고 이 바벨론 왕의 그 인장이 찍힌 명령이 한번 발화되면요, 어떤 규제가 있냐면 결코 그것을 바꿀 수가 없어요. 한번 명령이 발해지면은 다른 명령으로 그 명령을 취소를 못 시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새로 나온 방법이 뭐냐면은 그 일이 있기 전에, 유대인을 죽이는 일이 있기 전에 유대인을 죽일 그 민족들을 먼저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런 명령을 발하는 겁니다. 그래놨더니 겁이 났더니 아무도 이 유대인을 못 건드리는 거예요. 이제 이런 방식으로 했는데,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르드개가 뭐가 있습니까? 아무 방법이 없어요. 그 당시 세계 최강의 나라가 어디였냐면 바로 바벨론이거든요. 바벨론의 왕이 내린 명령, 바벨론의 왕이 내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는 막다른 골목에 이른 겁니다. 그리고 생각해낸 방법이 뭐냐? 왕의 최측근인 왕의 왕비인 에스더에게 어떻게 좀 해보라고 부탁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마지막 방법이에요. 네가 이 일을 위해서 거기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런데 에스더는 어떻게 합니까? 에스더도 30일 동안 못 봤어요. 그리고 잘못하면 죽을 수 있어요. 자기도 막다른 골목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산다고 하더라도 그 부탁이 들어줄 수는 없는 거예요. 들어줄 수도 있고 안 들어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결코 할 수 없는 그 지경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왜 하나님의 역사가 안 옵니까? 바로 이러한 경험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경험. 이러한 경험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폐병으로 죽게 된 많은 목사님들, 많은 유명한 목사님들이 대부분 폐병 때문에 죽게 됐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도저히 이제 살 가망이 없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오로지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이 아니시면 이 상황 누구도 견디지 못합니다. 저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제가 살아난다면 저는 제 생명이 아니고 이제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손발이 되어 살아가겠습니다. 뭐 별의별 기도 다 했을 거 아닙니까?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셨고 또 그가 변화되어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첫째, 이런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것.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말입니다. 아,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 100% 아니고서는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게 돼야 되는데 우리 삶 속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워낙 풍족하니까요. 자, 그 다음으로 왜 되느냐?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가 한번 형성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풍족해요. 풍족하더라도 우리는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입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됐어요? 바로 하나님의 원리와 방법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왕이 된 후에도 많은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얼마나 풍족하고 부유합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계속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해 나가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 깨달아 알고 완전히 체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평생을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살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한번 만난 후에 끝까지 간 상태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에 그 다음에 그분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고 더 깊은 교제 속에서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기도하면 응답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체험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약성경에서 뭐라 하냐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뭐냐? 성령 세례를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 이 만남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만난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며 경외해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이제 내 자신을 보게 되는 겁니다. 아, 그전에는 내가 처음 하나님 만날 때는 정말 피치 못하게 내가 가진 것도 없고 내가 하나님 뿐이기 때문에 만났지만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된다고요? 이제 내가 낮아지고 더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나의 삶 속에 비록 내가 물질적으로 영적으로 풍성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뜻대로 살고 순종하며 살고 나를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낮추고 그 삶이 최고의 삶이다. 바로 최고로 복받는 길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도해서 응답받는 삶이다라는 것을 체화시켜가는 겁니다. 예. 그게 바로 믿음의 사람의 행로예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던 그런 경험이 있고 그 다음부터 그 만난 하나님과 깊은 교제하는 방법을 알게 되고 그리고 점점 더 나를 말씀에 복종시키며 성령에 복종시키며 결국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그러한 삶, 그러한 삶이 되면은 이제는 비록 가진 것 많고 능력 많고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왜요? 벌써 그는 그가 사는 것이 아니고 그는 없어지고 예수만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에스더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첫 발을 띈 겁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일이 계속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기막힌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그리고 결국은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기 위하여 세웠던 장대에 자기가 죽게 되고, 하만의 모든 것은 모르드개가 차지하게 되고, 모르드개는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완전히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은 제일 첫 단계를 넘어야 됩니다. 뭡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아마 제 이 얘기 들은 제가 처음 하나님 만날 때 이야기를 들으신 분도 있을 텐데요. 다시 간단하게 하자면은, 저는 정말 진리를 찾기 위해서 책도 읽고 사람도 만나고 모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제 스스로는 진리를 찾지 못했어요. 무엇이 진리인지 저는 몰랐습니다. 한때 성경 읽고 불경 읽고 가장 좋은 시간에 새벽에 불경 읽고 혼자 참선하고 그래봐도 결국은 저는 무엇이 진리인 줄 모르겠더라고요. 정말 위대한 가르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불경이든 성경이든. 근데 마지막에 제가 이제 서울로 올라가면서 절에서 공부하던 걸 정리하고 서울 올라가면서 절대 진리가 있다면은 이제 저는 진리 찾기를 안 합니다. 이제 저는 제 자신을 위해서, 제 가족을 위해서 사는 삶을 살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진리를 찾기 위해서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노력했지만 저는 진리를 모릅니다. 만약 절대 진리가 있다면 진리가 저를 찾아주십시오 하고 이제 서울 올라갔을 때, 그때 말하자면 비정상적인 일, 기적 같은 일, 그런 일들이 계속 겹쳐 일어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인 걸 자연스럽게 그 상황을 통해서 알게 되고 예수를 믿고 그 다음 성령 세례를 받고 이런 과정을 제가 겪었거든요. 그럼 저는 언제 만났느냐? 다 내려놨을 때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시작된 그게 29살까지 갔으니까 십몇 년이죠. 예, 12년쯤 되는 것 같네요. 그걸 다 내려놨을 때 나는 할 수 없습니다라고 내려놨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주셨어요. 바로 이겁니다. 이런 궁지에 몰려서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는 하나님 역사 안 하세요. 철저히 나는 무능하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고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만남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배워가며 그분의 마음을 알아가며 깨달아가며 그분과 교제와 교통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모돼 간다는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변해가면 이제 그런 것들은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응답받고 응답받지 않고 그런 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과정을 겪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깊이 만나고 교제하고 그분과 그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그분의 생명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힘들고 어렵습니까? 정말 내가 깰 수 없는 벽 앞에 섰습니까? 바로 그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있다. 내가 돈을 융통할 수 있다. 내가 몇 사람 몇 사람에게 부탁하면 자존심 상하지만 일이 변화될 수 있다. 그때는 아직 멀었습니다. 철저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고 오로지 죽으면 죽으리다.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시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우리를 만나주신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plan B, plan C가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그 이후에도 계속 plan B, plan C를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plan A, plan B, C가 없고 오직 하나뿐인 그때 하나님을 만난다면 우리는 알게 될 겁니다. 아, 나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하나님을 만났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 전혀 의지할 것도 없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한 후에 우리가 더욱더 그분과 깊은 교제 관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깊이 깨달아 알고 이제 혹시 이러한 상황 앞에 놓였다면 기도하십시오. 정말 죽기로 하다가고 기도하십시오. 오늘 모르드개가 했듯이 에스더가 했듯이 죽으면 죽으리라 각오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다면 그분은 반드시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더 깊이 그분의 세계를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더 깊은 곳으로 그분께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그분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의 연약하고 부족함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한 시간도 한순간도 숨쉬고 살아갈 수 없다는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제 어떠한 어려운 환경, 어떠한 큰 벽에 부딪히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없더라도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그 모든 어려운 난관을 타파하시고 또 나를 그 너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